단풍취가 이제 올라오잖아요. 이래 털을 쓰고 이럴 때 뜯어가지고 묵나물 하면 안 돼요. 이럴 때 뜯어가지고 가서 묵나물을 하면요, 이 털이가 하얀 게 덮여가지고 나중에 말르면 밀가루 씌워놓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옛날에 우리 할머니가 이게 종이나물이라고, 이 허연 털이가 고비처럼 덮었어가지고 문쪼나물이라 그랬어요. 그냥 바로 삶아서 볶아 먹거나 무쳐 먹으면 설사를 잘잘잘해요. 그래 하룻밤 울고 가지고 먹어야 되는데 지금은 안 뜯어요. 지금 뜯어 삶아놓으면 이 털이기 때문에 살짝 펴가지고 <clears throat> 야가 단풍처럼 이래 손바닥 많이 칠 때 뜯어가지고 묵나물하고 삶아 먹고 그래야지. 지금 뜯으면 이 털이기 때문에 안 돼요. 단풍취 인기가 벌어지고 있는데 가면 짱내 밀렸어요. 옛날에 이것도 하초로 캐가지고 팔고 이랬는데 지금은 흔해가지고 안 찾지요.